할렐루야. 오늘 수요 예배 자리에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을 기쁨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서로 앞뒤 좌우로 보시면서 함께 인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히 울려 퍼질 수 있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홍콩의 유명한 무술가이자 배우인 이소룡이 즐겨 사용하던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에 한 젊은 청년 학자가 지혜자를 찾아가 지혜를 구하기 위해 그 한 현자에게 찾아갔습니다. 현자는 먼 곳에서 찾아온 그를 위해서 지혜에 관해 이야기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청년 학자는 그 지혜자의 말을 귀담아 들으면서도 중간중간에 그 이야기에 끼어들어서 자신이 생각하는 의견을 피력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자님, 그 말씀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현자님, 그 말씀은 좀 지나치게 주관적인 생각이 아니십니까? 그렇게 말하는 젊은이의 개입에 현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면서 중간에 이제 그에게 차를 한 잔 권했습니다. 찻잔을 받았고 현자는 찻주전자를 들어서 그에게 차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차에 물이 절반이 찼습니다. 7알이 찼습니다. 7알 정도 차니까 이제 청년이 그만하면 됐다고 손짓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자는 웃으면서 그 찻잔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찻잔에 차가 가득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넘쳐 흐르기 시작합니다. 미지근하게 뜨거운 물, 그것이 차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면서 찬물이 탁자에 떨어지기 시작하고 바닥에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에 젊은 학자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현자님, 탁자에 물이 넘치고 있지 않습니까? 찻잔 지금 넘칩니다. 더 담을 수 없으니까 이제 그만 거두어 주십시오. 그 말에 이제 현자가 다시 웃으면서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이 찻잔처럼 당신의 마음이 가득 차 있다면은 제가 아무리 좋은 것을 부어도 다 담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진정한 배움은 먼저 비우는 데서 시작됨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베들레헴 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려고 할 때 오늘 우리의 마음, 그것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주관적 관점으로 가득히 채워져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우리는 듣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이 열왕기상 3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온전히 마음을 내려놓는 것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마음속에 담을 수 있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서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고자 할 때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어떤 자세로 그 마음을 구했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듣는 마음을 구하는 자세는 어떤 자세입니까?
본문 속 솔로몬은 이제 막 왕위에 오른 젊은 지도자였습니다. 직전까지인 열왕기상 2장에서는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권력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 다툼의 정리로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자기 형제까지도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제사장을 추방하는 이스라엘에서는 보기 드문 희귀한 사건까지도 일어났었습니다. 많은 혼란이 있었고 그 혼란 끝에서야 겨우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이전의 왕이자 자기 아버지인 다윗 왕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었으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반자였습니다. 솔로몬은 그 뒤를 이어서 수많은 백성을 다스려야 하고 그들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 가꾸어야 하는 막중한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솔로몬의 마음이 무겁습니다. 정치적인 판단을 해야 했습니다. 그는 애굽의 왕 바로의 딸과 혼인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기브온의 산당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1000번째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끝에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솔로몬의 마음에 임했는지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에 응해서 그날 밤 솔로몬에게 꿈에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아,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백지수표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솔로몬이 구하고자 할 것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왕으로서 나아가야 하는 솔로몬으로서는 그의 왕권을 노리는 숙적들과 그 잔당을 멸해달라고 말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나라를 다스리고 운영하기 위해서 막대한 부를 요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국을 위대하게 하고자 광활한 영토, 온 천하를 달라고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 뜻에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자기의 신실한 백성과 그리고 신하들까지 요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것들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그것들을 먼저 구하기에 앞서서 이스라엘의 왕이 아닌 하나님의 종으로서 먼저 자신에 대해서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6절에 나오는 그의 첫 고백이 어떻습니까? 우리 함께 6절 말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 다윗 왕이 하나님을 따르는 그 슬하에서 지켜본 아들이었습니다. 다윗 왕에게 베풀어진 모든 은혜와 그 뒤를 이은 자기 자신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자 선물이라고 솔로몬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의 존재함까지도 아버지 다윗 왕에게 준 은혜라고 고백하는 그 모습은, 이 모습은 대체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솔로몬은 자신의 왕위 계승이 본인의 뛰어난 정치적 책략과 판단과 그에 맞춰지는 상황으로 일어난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아버지 다윗의 신실한 신앙심을 밝히는 것으로 아들인 자신도 역시 따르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자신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끊임없는 은혜에 감사드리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그 모든 것이 여호와의 은혜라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7절에서 솔로몬의 고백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 7절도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아멘. 솔로몬은 왕이면서도 스스로 종을 자처했었습니다. 모든 것을 명령할 수 있는 절대 권력을 가진 그 왕의 자리에서 그 자리에 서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작은 아이임을 고백하면서 본인의 나약함을 고백합니다. 작은 아이는 문자 그대로 작은 아이입니다. 힘도 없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도 없고 누군가를 지킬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지킴을 받아야 하고 배움을 받아야 합니다. 주는 것 없이 받기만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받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 그것이 바로 아이이고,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살아갈 수 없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한 베들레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솔로몬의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나올 수 있는 고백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그가 구하고자 하는 듣는 마음은 높은 자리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모든 삶의 결과가 내 힘으로 되었다고 생각한다면은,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감정이라는 자기 중심적 발판으로 그 내 시선이 높은 곳에 위치한다면은 우리는 결코 솔로몬이 구하고자 하는 그 듣는 마음이라는 것을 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한테 나아가서 천국에서 누가 가장 크냐고 물어볼 때 그 모든 제자들이 나로 가득 채워져 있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가운데로 세우지 않았습니다. 안드레를 세우지도 않았습니다. 야고보도 아니었고 요한도 아니었습니다. 누구를 세웠습니까? 한 어린아이를 불렀습니다. 한 어린아이를 불러서 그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이었는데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높아짐을 내려놓고 어린아이임을 자처할 때, 우리 힘으로 해낸 것임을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이 주시는 그 마음을 받을 수 있음을 우리가 가슴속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은 스스로 작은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임을 고백한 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백지수표에 본인의 소망을 제출합니다. 그 구절 말씀에서 그는 하나님과 같이 본인의 간구를 밝히는데 듣는 마음에 대해서 말하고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듣는 마음이란 무엇인지 구절 말씀에 이제 우리가 같이 볼 수 있는데 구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은 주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을 재판할 수 있는 듣는 마음을 간구했습니다. 듣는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기에 솔로몬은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까지 이를 구하려 했습니까? 듣는 마음이라는 이 구절은 히브리어로 레브 쇼메아라고 합니다. 레브는 마음이고 쇼메아는 듣다인 샤마에서 왔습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신명기 6장에서 나오는 그 유명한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할 때 그 쉐마가 이 샤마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단어 듣다라는 이 말씀에는 하나님 그 마원에는 이해하다, 동의하다, 그리고 순종하다 이 뜻이 함축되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 그 마음을 솔로몬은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구했습니다. 듣는 것을 구했습니다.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심장으로 듣는 것을 구했습니다. 마음 깊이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고 그 뜻을 분별하면서 백성들 앞에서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선악을 분별하고자 하는 그 힘과 은혜를 하나님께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을 무엇이라 평하십니까? 이 듣는 마음, 그분의 뜻을 알고자 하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이 능력을 하나님께서는 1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아멘. 듣는 마음을 구하는 것은 결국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총명한 삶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지혜의 왕으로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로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고 나라를 다스리는 그 모든 것의 시작은 듣는 마음, 받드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최고 지혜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솔로몬은 잠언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베들레헴 교회 여러분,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솔로몬에게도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솔로몬은 잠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솔로몬의 이 잠언을 통한 지혜에 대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낮아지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의 근본을 우리가 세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처럼 듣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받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이 없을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듣는 마음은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만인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듣는 마음이 없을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그 듣는 마음을 구하기 직전, 아직 하나님께 간구하기 전에 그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3장 1절에서 솔로몬은 애굽 왕 바로와 더불어서 혼인 관계를 맺었고 그의 딸을 맞이해서 이스라엘에 그녀를 들여옵니다. 이는 신명기에서 경계하는 이방 여인과의 결혼에 속할 수 있는 문제였으며, 이에 대해서 신명기 7장 4절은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실제로 애굽 왕 바로의 딸과의 혼인은 그가 나중에 이방신을 섬기는 범죄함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그에 대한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애굽과 혼인 관계를 가진 것은 아직 듣는 마음을 구하기 전에 솔로몬이 자신의 판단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강대국인 이집트의 공주와 결혼하는 것으로 국제적 입지를 다지고 안정을 꾀하고자 하는 그의 정치적 판단은 우리 사람의 시선으로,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보았을 때는 그것이 옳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묻지 않는 그 판단은 결국 위험을 품기 마련입니다. 듣는 마음이 없었던 시기에 행했던 이 솔로몬의 앞선 판단은 훗날 솔로몬의 마음이 수많은 이방 여인에게로 돌아서는 그 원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통해 이스라엘을 부요케 할 수 있었지만은 그 끝에는 어두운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듣는 마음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입니다. 듣는 마음이 없이는 우리는 자기 뜻을 앞세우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 끝에 우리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면서 내린 그 결정이 결국 돌이켜서 우리를 벼랑으로 내모는, 우리를 미혹시키는 결과가 그 결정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듣는 마음이 부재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게 됩니까?
성경에 보면은 마음에 심히 어려움을 겪은 끝에 하나님에게 내 생명을 거두소서라고 말하는 선지자가 두 명 등장합니다. 한 명은 엘리야고요. 그리고 또 한 명은 요나입니다. 이 중에 우리가 볼 요나 선지자가 있는데요. 요나 선지자는 이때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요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지만은 이스라엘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했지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이스라엘을 침략하려고 하는 앗수르같이 악한 나라까지 포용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러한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보다 마음속에 크게 자라나 있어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온전히 들을 수 없었습니다. 니느웨가 회개를 하고 심판을 면하게 되니까 그는 크게 분노하고 성내고 화를 내면서 하나님께 그냥 내 생명을 거두어 가라고, 그냥 나는 죽는 게 낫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께 내 생각, 자신의 생각이 옳음을 강하게 주장하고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하나님의 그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두어서 그 말씀만을 받들기 원하는 그런 모습을 요나는 보여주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요나에게 박넝쿨을 주셨다가 거두시는 모습으로 자기중심적인 그 감정과 판단이 얼마나 편협한 것인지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고 요나에게 두 번 반복해서 물으시면서 요나의 닫힌 마음을 여시고자 그런 모습이 하나님께서 요나서 4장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 의지와 우리 감정이 한량없는 하나님을 우리 틀 안에 가두고 그분을 제한하고 그분의 음성 가운데 듣기 싫은 것은 흘려듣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제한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관점보다 더 뛰어나고 초월하신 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지혜를 온전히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고 듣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지혜를 우리가 그 듣는 마음을 우리가 간구할 수 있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듣는 마음을 온전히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참된 지혜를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승리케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듣는 마음을 구하는 자세와 그 듣는 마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솔로몬 왕이 간구했던 듣는 마음, 그것이 없을 때 우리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는 위험도 함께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듣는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받아들였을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화되겠습니까?
솔로몬은 지혜를 구하는 꿈을 꾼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올렸습니다. 신하들을 위해서 모든 신하를 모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와 부귀와 영광을 약속해 주셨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기만 한다면은 그 날을 길게 하신다 하셨으니 이 날은 기쁜 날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두 여인이 한 아기를 데려와서 누구의 아기냐고 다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솔로몬 왕은 아기를 반으로 나누라고 명령하고 이를 만류하는 어머니의 태도를 통해서 솔로몬은 친엄마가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었고 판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그 마지막 구절에 성경은 솔로몬의 모습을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열왕기상 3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솔로몬 왕이 심리하였고 솔로몬 왕이 판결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함을 바라보았습니다. 행동은 솔로몬 왕이 하였지만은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걷는 여정을 곧바로 시작하게 되었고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듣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은 우리 속은 우리의 것으로 채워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살아가는 방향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나의 눈과 귀로 세상을 바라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분의 음성을 따라 걷는 믿음의 길을 우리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이 듣는 마음이 우리에게 주는 변화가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나 자신을 낮추고 나의 생각과 감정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삶. 이게 말로 하면 쉽지만은 삶의 실천으로 옮기기에는 어렵고 사실 불가능한 것이 아니냐고 그렇게 의문을 가질 수도 있고 우리가 그렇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솔로몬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솔로몬 왕은 듣는 마음을 구했었고 하나님에게 그것을 받을 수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그것을 오래 지속하지 못했었습니다. 열왕기상 11장에서 솔로몬은 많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였고 그들을 사랑했으며 그들이 가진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듣는 마음을 잃은 끝에 하나님은 영원할 것만 같았던 이스라엘 왕국을 아들 때에서 압수하시고 결국 솔로몬 사후에는 왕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의 아들이면서도 하나님에게 지극히 낮아졌던 솔로몬도 이 듣는 마음을 끝까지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솔로몬도 그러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듣는 마음을 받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정녕 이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한시적인 변화고 우리에게 일시적으로만 다가오는 것일까요? 솔로몬 시기로부터 약 900년 후 우리에게 듣는 마음을 완성시켜 주시는 분이 등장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 그 누구보다 위대하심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비우시고 솔로몬 왕의 고백에서 그러했듯이 자기를 자신을 종으로 낮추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 예수님께서 어떤 기도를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앞으로 일어날 고난의 여정을 아시고 고민하시고 슬퍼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분의 기도가 담긴 구절 우리 함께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 말씀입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예수님의 기도 속에는 고난을 앞둔 인간의 연약한 마음이 드러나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듣고 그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듣는 마음의 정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듣고 순종하는 마음. 예수님은 그 마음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고 그 순종을 통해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 누구보다 청종자로서 살아가셨던 예수님이 성경에 계시고 우리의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 또한 예수님이 그 걸어가셨던 그 여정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마음속에 새겨져 있는 듣는 마음을 우리 또한 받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달할 때 꼭 뒤에 이 말씀을 붙이셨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배워간 끝에 말씀에 따라 삶이 변하는 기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지금 우리 이 자리에도 전하고 계십니다. 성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지혜의 음성을 들려주실 때 우리의 생각과 뜻을 우리가 온전히 내려놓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듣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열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깨닫고 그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한 베들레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 예배를 끝나고 돌아가는 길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 듣는 마음이 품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듣는 마음을 구했던 솔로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게 듣는 마음을 주소서. 하나님의 뜻을 듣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 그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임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는 우리 마음을 채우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 마음을 채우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 의지와 우리 감정, 그 모든 것들 십자가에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면서 삶의 자리에서 그분 뜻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매 순간 그 듣는 마음을 구하십시오. 그것이 솔로몬이 받았던 지혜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천국 백성의 길입니다. 말씀을 듣는 마음이 받드는 마음이 되어서 우리 삶의 발자취에 그리스도 예수의 향취가 피어날 수 있기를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